아침이 밝았는데요. 어젯밤에 진짜 비가 엄청 왔거든요. 진짜 쏟아부었거든요. 천둥 번개치고 난리 났었는데 아무렇지 않잖아 지금? 너무 웃겨 이게. 저는 오늘 빨래 서비스를 불러보려고 합니다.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 해볼게요. 주문하면 이렇게 대화가 오, 오네요. 열한 시에 오신대요. 그래서 나갈 거면 로비에 맡겨놓고 나가래. 결제 나중에 하면 되고. 됐습니다. 여기는 저렇게 조그맣게 수영장이 있고 부대 시설이라고 할 건 딱히 없어요. 조식도 없고. 어제 과일 산 망고스틴이랑 망고, 망고 좀 먹어볼까? 저기가 우리 숙소였어요. 오늘은 해가 별로 없네. 우산 두고 나왔는데 해가 별로 없어요.
이건 뭐야?
일어나자마자 저희는 지금
다 나오자마자 좀 싶어.
그렇진 않은데 일어나자마자 배가 고파서 어제 먹었던 햄버거집을 또 가려고요.
폐가, 폐가.
약간 근데 여러 군데 밥, 밥집을 가야 되는데 우리 계속 갔던 데만 간다.
근데 아니 가다가 뭐 마음에 드는 데 들어가.
아, 그런 곳은 여기 없어. 그 건너편에 있지. 근데 그거 멀잖아. 밥 먹고, 밥 먹고 들어와서 나중에 가보던가 해야겠다.
걸어가면 되지. 그나마 약간 컨디션 좋을 때 좋다고 하긴 해서.
지금 좋아? <laughs>
아니 일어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지금 그래도 좀 한 <laughs> 배터리, 바, 배터리 한 삼십 분은 돼.
조금 있으면 이제 방전되거든요. 병든다처럼. 또르르. 확실히 어제 비가 왔어가지고 많이 안 흐리다. 해가 없으니까 진짜 걸을만 하네요. 지금 열 시인데 좋다. 이렇게 한산할 때 다니고 해 없을 때 다니고 그래야 되는데. 어제, 어제는 이 시간에도 사람 많았는데. 아니, 해가 있어가지고 뜨거웠는데. 오늘 하나도 안 뜨겁고 좋네. 햄버거집 가려고 했는데 햄버거집 분명히 영업 중이라고 했는데 문 닫았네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아무 그냥 vietnam 식당 들어왔어요. 좀 비싸 보이긴 하는데 시켜봅시다. 맛있을 것 같아. 뭐 많은데 적당히 시킵시다. 가볍게 시키려고 했지만 결국 또 다섯 개입니다.
어, this one, this one, this one, and this one.
예.
You in include uh, rice.
아, 밥이 들어가 있다 저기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캔슬 할 거지?
아, cancel, cancel.
Cancel?
Include rice.
Cancel.
Cancel.
오케이. 우와, 엄청나죠? 하나, 둘, 셋, 넷. 아, 아까 밥 하나 취소시켰어. 그 안에 밥이 있다 그래서 엄청납니다. 한번 먹어볼게.
자기가 배고파 보여서 빨리 줬나 보다.
말이 되냐? 내가 어디 가서 배가 고파 보여.
휴지인 줄.
어? 아, 막 기름 흘러. 이거 넣었어. 아, 이거 막 집이 계속 나와.
좀 짜네, 먹지 말고.
와, 이거 실화냐고. 이게
맛있으면 다행이지.
이건 어때?
나쁘지 않아.
그냥 엄청 맛있다는 거 아니고 그냥 먹으면 해. 얘가 대체로 그런 집이구나. 기본만 하자. 선발 주지 말고. 응? 응? 이거 먹어봐, 봐봐. 아, 특이해. 쌈장, 막장 맛이 나는데 초장 맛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희한해. 맛이 없진 않아. 네, 먹어보니까 요거는 못 먹겠어요. 진짜 밍숭맹숭하고 고기 누린내나고 깊은 맛도 하나도 없어. 이게 왜 이러지? 스프라도 잘 탔으면 이거는 그냥 감칠맛이 날 텐데 이거 왜 이렇게 그냥 물에다가 끓인 것 같아. 좀 별로고.
쌀국수 맛없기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얘는 좀 짜긴 한데 그래도 간, 간장 맛 나서 그나마 낫고, 얘는 짜고 셔요.
응, 그냥 제일 나아.
왜 이런지 모르겠어. 레몬그라스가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 반새우는 얘는 바삭바삭하지 않고 눅눅하긴 한데 그래도 그나마 이 중에서 제일 먹을 만한 것 같아. 다시 안 와야지. 이렇게 다 먹고 오십사만 동, 한 이만 오천 원, 한 삼만 원 정도 되겠죠? 너무 진짜 밥 먹고 나왔는데 엄청 덥습니다. 세상. 이럴 줄 알았다니까? 이렇게 더울 줄 알았어.
그럼 돌아가자.
아니, 아까 전에 어쩐지 해가 안 뜨더라 했어. 미쳐가지고 진짜. 여기 보십시오. 아휴, 이제 엄마 사고 가야 되겠어요. 어제 여기서 옷 샀는데 엄마가 그거 보고 이쁘다고 사달라 그래가지고 그 옷만 사고 얼른 갈 거예요.
야, 여기 있어봐.
옷만 사고.
저분 손모가지 가지러 온다고.
<laughs> 네. 여기 어제 옷 사가지고 이뻐서 엄마랑 어머니 거 옷 사러 왔는데 어제 십오만 동 해주셨는데 오늘 오니까 또 이십오만 동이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 나 어제 십오 동 사, 사지 않았어?
어, 조심해!
<laughs> 그래서 사진 보여줬더니 아 맞네, 미안해, 십오만 동 줘. <laughs> 이랬어.
손도끼를 가져다녀야겠어.
<laughs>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게 어제 심지어 이십만 동이어서 이십만 동에서 십오만 동으로 할인 받은 건데 오늘 또 가니까 이십오만 동이야. 부르는 게 값이야. 이 너무하네. 여러분, 자, 자기가 생각한 합리적인 가격에서 그냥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제 이거 십오만 동 샀을 때 팔천 원 괜찮다 해서 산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 여러분들도 맞는 가격에 사세요. 본인 만족하는 가격에. 음, 젤라또 먹으러 왔어요. 젤라또 컵으로 초코 젤라또 시켰고 남편은 콘으로 라즈베리. 올라가자. 올라가보자. 올라가서 올라가면 이 층에 엘베 아니 뭐 에스 아니 뭐지 에어컨이 있대요. 어, 시원해. 와, 대박. 어디 앉을까? 창가에 앉을까 여기?
<laughs> 보이지 않는 거.
음, 음.
오, 시원해. 젤라또 가게에서 밥, 그 젤라또 먹고 있었는데 세탁 아저씨가 왔어요. 그래서 당, 나는 당신의 빌라에 있다. 어딨냐 해서 일 층에 가방 맡겼다. 그래서 사진 보내줬더니 가방이 두 개다. 이러길래 체크해서 보내줬습니다. 됐대요. 오케이. 여기 젤라또 가게 에어컨 나서 너무 좋고요. 사람 없어서 더 좋고요. 자주 올 것 같은데. <laughs> 커피 먹으러 또 올 것 같은데, 그지? 여기, 여기 메뉴가 아까 있었는데.
아니, 여기 view 별로라서 안 올 거야.
헐, view 괜찮은 데는 없어, 잘. 아, 일 층? 그건 에어컨 없는데? <laughs> 아, 고민한다. 고민한다. <laughs> 바보.
아, 근데 view 없으면 여기 왜 왔어?
에어컨 있어서 왔잖아, 우리.
vietnam을 보는 의미가 없잖아.
어, 참겠다?
그럴 거면 숙소에 있지.
그래, 참자. 난 참을 수 있어. 저희 인력거 타러 갈 건데, 지금 대책 회의가 필요하다고요. 인력거 얼마인지 몰라서 인터넷 찾아봤더니, 이십만 동 아래로 타는 게 좋다. 이십만 동, 최대 이십만 동. 그래서 저희는 십오만 동에 타보려고. 나 십오만 동만 꺼냈고, 아니야.
나 주는 거야?
이 이만 동은 아주 팁. 십오만 동에 한번 타봅시다. 만약에 못하면, 흥정이 안 되면 타지 맙시다.
하지 마.
그래, 오케이. 아, 이상하다. 우리가 먼저 잡을 생각은 없는데 이 사람들 왜 안 잡지, 우리를? 인력거 얼마인지 물어볼까? 그냥 얼마인지 물어봐야겠다. 이거. How much?
한 바퀴 삼십만 동.
How much? 비싸다. 한 바퀴 몇 분? 몇 분 돌아요?
아, 십오 분.
십오 분.
네.
너무 비싼데? 십오만 동 해주세요. 십오만 동.
오. ba trăm rưỡi em mua.
십오만 동. 해주세요. 십오만 동. 한 번만.
Mua mấy đồng? Qua chào.
십오만 동.
Oh, many many
한 대, 한 대당 십오만, two people 십오만 동.
삼십만 동, no tip.
아, 팁, 팁 드릴게요.
No tip.
팁을 드릴게. <laughs> 팁을 드릴게. <laughs> 어떻게 하면 삼십만 원 너무 비싸.
Rồi trăm rưỡi. Lúa vậy. À đâu là từ này cố đấy này.
너무 비싸.
Đâu đây?
토끼 오 không.
알아요. I know, I know. 하지만 십오만 동밖에 없어. 십오만 동밖에 없어요.
No. Very cheap. Okay, discount for you.
응?
이십오만 동. Yeah, very cheap.
아, 안 돼, 안 돼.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너무 비싸. 타지 말자. 나중에 타자, 그냥. 십오만 동 너무 비싸.
Okay. Receipt. Okay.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실패했습니다.
두 명 한 개.
응?
두 명 한 개.
응?
두 명 한 개.
두 명?
Yeah, two people, one person.
그니까 two people에서 십오만 동.
Yeah, one person. Yeah, 십오만 đồng, 십오만 đồng.
안 되지, 안 돼. Two people 십오만 동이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 아저씨 장난하나. 지금 방금 그 아저씨는 이십만 동까지 해주겠다 했는데 무슨 십오만 동까지 와. 십오만 동? Two people? 아니, two people.
오, two people không được.
아. <laughs> 사실, 사실 이십만 동 불렀잖아. 그래서 이십만 동 탈까 했는데, 우리 목표는 십오만 동이었잖아. 그래서 약간, 다음에,
다시 가.
어차피 많으니까 또 다음에 타면 되죠. 아직 시간 더 남았거든요. 나중에 탈게요.
어, 개미 졸라 많어.
그니까, 왜 이렇게 기어다녀? 아니, 어떡해. 아니, 개미가 왜? 아! 여기 엄청 많아. 어떡해.
아니, 왜 여기 개미가 있지? 것 같은데, 그러면?
얘 때문이었네. 여기. 보이나?
얘는 어떻게 이걸 냄새 맡고 오지?
와, 개미는 멋지.
망고 지금 먹는다고?
어제 산 망고 하나 먹어보고 가려고. 음, 어, 냄새가 망고가 맞아, 이게? 음! 맞아.
어, 쉬어?
아, 신기하고 시원해. 약간 망고, 망고 젤리 먹는 것 같아. 맛있어.
배탈 나는 거 아니야?
왜 배탈이 나, 자꾸. 시원하지? 어.
시원해서 맛있는 거다.
응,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척 이건.
좀 이상, 좀 이상한 드립 치지 말라고. 카메라인데 자꾸 드립을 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거기 뭐가 있다 바닥인데. <laughs> 망고스틴.
그러니까 나도 저기
망고스틴 자르는 법 아시죠? 여기 꾹, 여기를 꾹 누르면 돼.
뭐런데요?
다시, 어, 맞죠? 꾹 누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칼 없어도 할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하나 먹어볼래, 이거?
아니.
왜? 이거 맛있는데?
아, 밥 먹어야 된다고.
마셔! 아, 이거 너무 셔! 음! 새콤해. 이제 식당 갈 거예요. 호로칸. 저기부터 온다. 호로칸 한국인들에게 유명한 집. 한번 가볼게요. 까만 한국인들에게 호로칸. 안녕하세요. 가보자. 저희 지금 배가 많이 고프지 않은 상태라서 그냥 쌀국수 하나, 스프링롤 하나 시켰어요. 그냥 먹어보고 좀 더 맛있거나 배고프면 뭐 더 시켜야 할 것 같아요. 이건 제 망고 주스, 남편 제로 콜라. 똑같이. 음! 설탕 넣었네. 너무 달지?
아, 맛있네. 맛은 있는데.
너무 맛있어. 너무 달아.
설탕 넣은 거 같은다.
아닌가? 원래 망고인가?
그런 거 같은데.
와, 원래 망고 이 정도면 진짜 대박인데, 여기? 엄청 달다. 설탕 넣은 줄 알았어. 음, 맛있겠다. 안 먹다 말고.
이 집 괜찮네.
Thank you. 음, 맛있겠다. 먹어보아요.
이게 뭔데 뭐라고?
스프링 롤.
우와.
어, 뜨거울 것 같아. 맛있어?
그냥 뭐 썼어?
아, 뜨거워. 맛있네. 맛있어. 소리가 엄청 많아. 저희 쌀국수 하나랑 롤 하나랑 망고 주스, 콜라까지 다 먹었는데 이십일만 천 원. 아니, 이십일만 천 동. 싸다. 좋아요. 호로칸에서 맛있게 식사를 했고, 양말 사야 돼 진짜.
양말이 자꾸
바뀌어서. 여기 저것도 vietnam 산 건데 뒤에 그게 없어가지고 휘어진 방지? 그게 없어가지고.
그 뭐지?
모자 쓰니까 어때? 시원해?
아니, 똑같아.
뭐야? <laughs> 왜 샀어? <laughs> 오천 원에 주고 샀잖아.
그냥 멋이야.
아닌데 시원한데. 그거 벗어봐 지금 그럼.
왜냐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여기에 땀이 다,
그건 그렇지. 여기서 벗어봐. 벗는 거랑 쓰는 건 다, 느낌 다를걸? 써봐. 달라? 똑같아.
다 다른 것 같긴 한데.
그지? <laughs> 다르다니까. 안녕하세요. 현지인이신가요? <laughs> No, no. 날씨가 더우니까 화면에 이쁘게 나오네요. 네, 땡볕이다가 그늘을 만났습니다. 바람 부니까 시원하고요. 조금만 더 가면 돼. 이 분 남았대.
아, 아, 왜 이렇게 뜨겁지, 진짜?
아니, 해가 뜨거워. 태양이 뜨거운 것 같아. 태양이.
아, 여름에 vietnam 절대 안 와.
어, vietnam은 삼월이 좋은 것 같아. 일월에서 삼월. 진짜. 지금 햇빛은 따가워.
야, 우리 휴가철에 vietnam 오면 졸라 더울 것 같은데?
우리 휴가철이 언젠데?
칠, 팔월.
근데 그때도 많이 와, 사람들.
와, 이 더운데?
좋아하는데? 난 괜찮은데, 그래도. <laughs> 얘는 이제 연계백숙이라 가지고 <laughs> 조금 있으면 타고 익을 거야. 난리 났어, 이제.
야, 나는 몸이 안 좋아서 그래.
저기 뭐야? 아, 반미퀸? 아, 여기가 반미퀸이네. 저 반미퀸 엄청 유명해, 반미로. 걷다 보니 만나버린 반미퀸. 저, 그러니까 저걸 먹어야 되는데. 한국인한테도 엄청 유명하다, 저거. 근데 어쨌든 저희의 지금 일 목표는 스벅이니까 가보겠어요. 여기만 건너면 스타벅스입니다. 스타벅스 이쁘죠? 가볼게요.
와, 나 이거 먹어.
귀여워. 엄청나요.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혼자서 일을 하고 주문을 받고 서빙을 하고 차를 만들고 다 해. Oh my god. 이게 구아바 케이크, 이게 아메리카노 디카페인, 이게 콜드브루. 뭐 스벅 말해 뭐 하겠어요.
아, 일단 맛있어.
이게 창문을 바라보면서 저희는 먹기로 했답니다.
맛있다, 이거.
거짓말하네?
조금만 살았나? 먹어봐.
어, 진짜 맨날 거짓말하잖아. 너 뭐 먹었는데?
이거 똑같은 거 앞에 코딱지만한 거.
이거?
아니 그냥 통으로 다 먹어봐.
아니, 없잖아.
아니 통으로 먹다 봐. 내가 같은 거 같아 이거.
아, 얘를 먹으라고? 얘가 아니라?
어, 어 이거 이거. 난 그냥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아.
너무 큰데? 왜?
나 입에 터지던데?
어?
먹어봐.
초콜릿?
초콜릿이라고? 난 초콜릿 느낌 아니었는데?
초콜릿.
어? 쫀득한데?
계란 같아. 별로네. 표정 봐. 저기요. 괜찮으신가요? <laughs> 심각하네. 다른 거 시켜.
내가 좋아하는 식감이 아니야.
쫀득한 거 난 좋아해. 떡 같은 거.
쫀득하고 떡이 되려다 만 질감.
실패인 걸로.
아, 티라미수 먹고.
결국 남편은 쿠키나 더 사러 갔어요. 에이구. 지나가다가 사원 같은 곳을 봐가지고, 여기도 어, 어제 부처님 오신 날이었거든요. 여기도 어제가 아니고 부처님 오신 날은 전 세계적으로 통일이니까, 그지? 이런 말 물어보는 내 자신 너무 싫다. <laughs> 어쨌든 행사 크게 했나봐요. 여기 뭐 떡 같은 거 파신다.
이 영상으로 막 이 엄청난 더위를 표현할 길이 없네.
근데 이거 물 좀 맞고 싶다. 아, 물 맞고 싶은데?
진짜 비 왔으면 좋겠다.
진짜, 진짜 물 맞고 싶었어요. 방금 나오는 물. 주려고 소리인데 안 맞아지네. 골목골목이 너무 이쁜 것 같아, 그지? 노란색 이쁘네. 지금 되게 vietnam 같아. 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예뻐, 예뻐, 이거 봐. 되게 느낌 있지 않아?
모르겠는데?
가자, 그럼.
정말 모르겠는데.
감성이 너무 달라, 쟤랑 나랑. 음, 귀엽다. 쌀국수인가 봐. 귀여운데, 이거? 되게 가죽 남편 신발 보러 왔어요. 저게 한 삼만 원이래. 육백오십만 동이래요. 삼만 원인데 물소 가죽이래.
어?
귀여워. 학교인가 봐요. 애기들 소리 장난 아니야. 점심시간인 건가? 끝난 건가? 와, 기빨려. 귀여워.
나 아직까지 잠이 덜 깼다고. 저 지금 일어나자마자 남편한테 끌려 나와가지고 끌려 나와서 남편이 빨리 나가자고 옷 입고 막 나 정신을 못 차렸는데 샴푸 마사지하고 저녁 먹으러 가려고요.
나한테 끌려 나왔다니.
근데 샴푸 어디서 좀 찾아봐야겠어. 하긴 점심 좀 찍어줘. 각질. 각질 보자.
근데 각질 많지도 않은데 그냥
많지 않은데 왜 하는 거야? 어딨어? 아, 이거 형옷장 아니야? <laughs> 형옷장. 얼마큼 있는지 제가 눈으로 확인해볼게요. 어디?
이게 이
저희는 어쨌든 지금 데이지 스파 왔어요. 어떻게 찾다가 여기 왔고, 여기 밥 먹, 여기 이거 마사지 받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만찬 바로 건너편. 같이 하시는 것 같아요. 남편은 발각질이랑 샴푸 삼십 분, 저는 샴푸 사십오 분을 하겠습니다. 같이 안 할 거니까 받아볼게요. 짐 어디 둬요?
음. 아
아, 그냥 오늘 <laughs> 샴푸 받아볼게요. 샴푸 편하게 받아. 내려오니까 남편은 각질 받고 있네요. 제 머리 꼴 좀 보시겠어요? 이렇게 내려서 앞머리 내려 말려달라고 하는데 계속 이렇게 하시는 바람에 이렇게 됐고, 에센스 안 발라서 머리가 개털이 돼버렸어요. 모자 쓰고 <laughs> 진짜 모자 챙겨왔지. 어떻습니까? 발이 뽀송해졌나요?
로션, 로션이 많이 발렸네.
무슨 발음 없어진다니까. 저는 결국 모자를 썼어요. 모자 안 생겨서 어쩔 뻔했냐면. 일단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머리 개털된 거는 지금 내 잘못이야. 내 머리가 더러워서 그래. 일단 이제 끝났으니까 밥 먹으러 갈게요. 저희 마사지 잡았고 건너편에 여기 왔는데 이게 세트 메뉴가 같아요. 이거 잡아주세요. 근데 좀 많아 보이지 않아? 그리고 이렇게 약간 이제 코스처럼 나오나 봐요.
명절날이랑 결혼식 날만 먹는다는 음식이고요.
음,
요거는 사시우 소스에다가 소고기를, 아니 돼지고기를 졸인 거예요. 근데 vietnam은 돼지고기가 굉장히 유명해요.
아, 어,
그리고 부드러워서 굉장히 촉촉하고요.
음, 음,
그리고 소고기를 계란찜인데 우리나라 계란찜, 계란말이, 계란말, 버터랑 돼지고기가 들어갔어요.
음.
그리고 고소하면서도 쫄깃쫄깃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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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거는 피시 소스에 치킨, 그리고 치킨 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스팀 야채찜인데 이거 소스가 저희 만든 소스예요. 네, 피시 소스에다가 돼지고기, 건새우, 그리고 후추 알갱이를 넣어가지고 굉장히 좀 졸였는데 담백한 맛 그리고 개운한 맛 남아요.
음, 음.
그리고 이거는 반새우, 스프링 롤, 짜조예요.
네?
반새우를 라이스 페이퍼에 싸줘가지고.
사장님 치- 엄청 친절하시다, 그지? 설명도, 설명도 잘해주시고, 우리, 저희 여기 카페 찾다가 여기 맛집을 찾았어요. 그래서 마사지 샵이랑, 마사지 샵에서, 건너편 마사지 샵에서 바, 마- 받고 오면 십 퍼센트 할인된다고 하- 했는데, 사실 사장님이 저희가 받은 샴푸는 안 되는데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마사지 샵 사장님 안 된다고 하셨고, 다행히 마침 그때 거기 <laughs> 식당 사장님 계셨어가지고, 사장님 해주겠다고 가자고 하셔가지고 왔어요. 사장님 진짜 보트보트는 얼굴도 이쁘시고 마음도 이쁘신 것 같아. 넘어가야지.
네. 다 나왔습니다. 이게 람, 람, 뭐라더라, 어쨌든, 마, 탄화? 완탄? 완탄. 이게 만두 같은 거, 치킨, 모닝 글로리, 계란 요리, 새우 요리. 이거 야채 찍어 먹으면 되고, 얘는 요거 요거 찍어 먹으면 되고, 요건 반미, spring roll, spring roll, 짜조.
진짜 먹는다.
자, 먹어봅시다. 맛있겠습니다. 음! 되게 맛있다. 음! 계란도 맛있어. 맛있어.
그 생각을 했어. 여기 그래도 한국 음식은 한국인 입맛에 맞추지 않았을까.
그런가? 어구어구. 음, 이건 지금 나온 돼지고기. 음! 냄새 안 나고 좋네. 음. 맛,
어떻게 음식이 잘 맞으세요?
네,
아, 맛있어요.
아, 다행이에요.
맛있어요.
이거 맛있다, 이거.
천천히, 천천히 드세요.
네, 궁금, 아, 네.
네, 이거 드실 때 버- 비닐 벗겨서 드시고요.
네.
궁금해서 그러는데 이게 혹시 한국 사람 입맛에 맞춰진 거예요?
촉촉한 거라.
아니면 원래 vietnam 사람 입맛이에요?
아니에요. 베트남식이고 남부 요리예요. 그러니까 남부라면 정확하게 호치민 쪽 요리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근데 호치민도 물론 굉장히 저기된 요리가 많아요. 향신료가 강한 요리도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그 한 이십 년 사신 분 와이프분이 vietnam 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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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그분이 만든 요리예요. 한국 사람 입맛에 맞춘 게 아니에요.
맛있어가지고 맞춘 줄 알았어요.
그죠?
<laughs> 맛있다.
근데 양이 적지가 않아.
응? 음, 작은 건 아니야. 저희는 밥 먹고 이제 들어왔고요. 몇 가지 말씀해, 말씀을 드리자면, 원래 그 식당 때문에 그 건너편에 있는 마사지 샵을 예약했던 건데, 그 마사지 샵 이용할 때 마사지만 할인이 된대요. 식당은. 발 마사지랑 뭐 샴푸 마사지 이런 건 안 된다고. 근데 저희는 어쨌든 간에 해 주셨어요. 사장님이 마침 그때 거기 계셔가지고. 맛은 어땠냐요?
어?
빨리 말해줘. 맛은 어땠는지.
맛 졸라 맛있습니다. 그냥 이것 때문에 호이안 와도 됩니다.
처음에 그냥 좀 비싸서 일 인당 얼마였지? 삼십팔만 동인가?
이만 원 정도 하네.
어, 일 인당 어쨌든 이만 원 정도 하는 그 가격이었는데 거기서 한 십 분은 받았고, 근데 어쨌든 처음에 그 가격이길래 어, 좀 너무 비싸지 않나? 이 생각을 했는데, 어, vietnam 치고 진짜 우리나라 가, 게 아니니까.
vietnam 치고
근데 vietnam 가정실에서 되게 많은 요리가 나왔고 좀 맛있었다, 그지? 요리가 진짜 맛있었어.
제일 맛있어.
다들 고급졌고 맛있었고, 뭐, 하,
vietnam 호이안 와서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어.
맞아. 한 입 먹고 어잉? 하고 또 다른 한 입 먹고 어? 그리고 또 한 입 먹고 어잉? 이게 계속 무한반복이 될 정도로 맛있었고, 보니까 주변 사람들도 다 맛있게 드시는 것 같았고.
다른 식당들 음식은 아, vietnam에서 이런 음식을 먹는구나라는 느낌이었으면 여긴 진짜 요리 먹은 느낌.
그래. 그리고 저희가 먹은 게 호치민 남부 쪽 음식이래요. 사장님 말씀해 주셨는데 거기서 하는 가- 일반 가정식을 이제 호이안에 가져와서 하셨다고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건 그거고, 이제 마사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마사지는 좀 약간 실망? 아닌 실망을 했던 게 뭐지? 카페 회원이라고 말씀드리기 전에 가격표를 주셨는데 그거가 카페 할인 나중에 할인 받으려고 말씀드렸더니 그게 할인된 금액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약간 뭐지? 어, 나 말도 안 했는데 그 금액을 줬다고 이게 말이 되나? 이런 약간 하여튼 아이러니한 상황이 많았어요. 근데 나중에 카페에서 찾아보니까 저 같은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기분 나빠하시고 좀 약간 그래서 모르겠다. 어쨌든 비싼, 비쌌어요. 샴푸 하는데 십오만 동? 삼십 분?
근데 약간 이게 그건 있어. 근데 나, 내, 나는 어쨌든 초보자한테 받았어.
음, 그, 그런 것도 있고. 근데 팁도 따로 있어. 근데 원래 호이안은 약간 팁이 따로 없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생겼어. 사장님들이 한국 사장님이다 보니까 약간 그렇게 하시는 것 같긴 한데 다낭에서만 있었는데 이게 호이안은 없었는데 팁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이러면서 팁이 어떻게 보면은 너무 비싸가지고 약간 기분이 좋지 않았다. 사실 식당 때문에 마사지를 간 건데 만약에 식당 사장님 거기서 못 만났으면,
그런 걸 다 감안하더라도 난 식당을 오겠어.
그러니까 식당은 괜찮다니까. 정말 식당 너무 만족. 만약에 그 마사지 샵에서 식당을 식당 사장님 못 만났으면 진짜 할인 못 받았겠지. 근데 할인 안 받아도 사실 갈만한 금액, 그렇지 않아? 할인 안 받아도 갈 그거였고, 샴푸를 거기서 하는 거는 좀 약간 바보 같은 짓이었다라는 정도고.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이제 밤이 끝났어. 안녕, 인사해. <laughs> 빨래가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원래 그 뭐시기야, 몇 시까지 온댔더라?
열 시.
열 시까지 온댔는데 지금 열 시 십이 분인데 안 오는 줄 알았어요. 오, 이거 봐. 이렇게 칼각을 적어서. <gasps> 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엄청나다. 이거 보세요. 아주 그냥 칼각이, 각이 살아있어. 어떻게 이게 딱, 딱 맞춰서 이렇게 됐을까? 잘했다.